2025년 9월 8일 지금 오후 6시 25분 넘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7시에 장 시작하고 한 8시 반부터 방송을 켜놨어요. 저희 신호 차트도 켜놓고 그 다음에 제가 제 매도 진입view도 이렇게 적어놨는데, 아침에 너무 F2장 때부터 프리장 때 너무 움직임이 없어서 또 컴퓨터도 못 쓰고 괜히 신경만 여기 막 쓰고 있어서 내일부터는 저녁 9시 본장 시작 전에 신호 차트도 켜고 또 제 view도 이렇게 올리고 또 제 매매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이럴 생각입니다. 일단은 오늘 아침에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매도 view를 봐놨는데 딱 맞고 떨어졌어요. 791 찍고 723, 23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한 60% 정도, 50% 정도 먹었겠죠. 미니로 들어갔으면 한 150, 마이크로로 들어갔으면 한 15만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던, 아니면 지금도 그냥 기다리고 있던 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아침에 방송을 켜놓고 그냥 잤어요. 잤기 때문에 지금 진입을 하지 않은 상태지, 진입을 하지 않았고, 제가 지금 좀 보고 있는 view는 지금 내렸다가 올리고 있는데 반등을 주고 있는데 이게 한 번 더 밑으로 내릴 확률이 많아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다시 내리를 확률이 많은 것 같고, 봉장 후에 만약에 위로 올린다 하면 저는 요 라인에서 제가 적어둔 매도 진입 view 자리에서 매도 진입을 할 생각이고요. 저는 24,000까지는 홀딩을 할 생각입니다. 24,000을 넘어가고 전고점을 돌파하면 view 자체를 다시 봐야 돼요. 지금 좀 헷갈리는 자리 같아요. 앞으로 이번 주에 지표도 많고, 그 다음에 9월 15일인가 16일 날이 이제 만기 날이고 선물 만기 날이고, 또 금리 FOMC 금리 발표도 있기 때문에 참 애매한 자리입니다. 애매한 자리라서. 근데 저는 원래 매크로를 보고 매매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차트는 이미 세력이 만들어 놓고 뉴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 그냥 view대로 제 자리 오면 그냥 때리는 거예요. 망설임이 없이 내가 봐둔 자리 오면 매도든 매수든 때리고 보는 거고, 깔끔하게 아니다 싶으면 인정하고 손절하고, 그게 매매의 답니다. 차트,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가요, 차트팔이, 책팔이, 교육팔이, 강의팔이들, 진짜 대도 안 되는 진짜, 매매 진짜 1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 낚아가지고 하는 꼬라지가 보기가 싫어서 제가 방송을 시작하는 거거든요. 주위에서 방송하라고 왜 안 하냐고 진짜 말 많았어요. 내가 아마 제가 선물을 2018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내가 방송하고 이랬습니다. 진짜 내가 그래서 농담을 하는 얘기가 내가 한 반포자에 두 채는 샀을 거다라고 합니다.
저는 뭐 돈 받고 이러고 싶은 마음도 없고 정말로 그냥 뭐 선물하시던 주식을 하시던 뭐 코인을 하시던 좀 제대로 차트를 배워서, 응? 기름값 벌고 애기 학원비 벌고 이런 재테크의 어떤 그런 걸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뭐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 난 트레이더, 전업 트레이더도 생각 중이다, 이런 분들은 뭐 얼마든지 제가 잘났다는 건 아닌데 제가 유튜브 웬만한 유튜브 애들보다는 잘한다고 자부합니다. 예, 걔네는 돈을 안 잃어봤어요. 저는 많이 잃어봤고 잃은 만큼 수업료 낸 만큼 합니다. 뭐든지. 아무튼 간에 내일은 저녁 9시부터 차트랑 뭐 해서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요. 그리고 차트 문의는 제가 유튜브 게시판이나 또 채널 설명란 아니면 여기 메모장에 제가 적어 놓을게요. 전화랑 메일을 적어 놓을 테니까, 메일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전화번호 적어 놓을 테니까요. 글로 연락하셔가지고 뭐 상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문의도 하시고 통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저도 컴퓨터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방송 종료를 하고 이따 본장 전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